진순아, 에따비라고 안 들어봤지? 에따. 요게 에따비야, 요게 에따. AWM. 이거 어디 쓰는 건지 아냐? 에따. 요거 나쁜 젠틀 아저씨랑 까꿍 아저씨랑 종이 비행기 아저씨랑 아바돈 아저씨 잡을 때 쓰는 거야. 한방. 한번 쏘아볼까? 에따블 쏘아볼까? 자, 한 손으로 컨트롤하기 어렵다. 자, 이렇게 해서 쏘는 거야. 멍멍이나 사람 쏘면 안 되겠지. 나쁜 젠틀 아저씨들 쏘는 거야. 잘 나가지. 한 번 더. 뭐 나쁜 젠틀 아저씨나 분홍 토끼 옷 입은 아저씨 쏘을 때 쓰는 거야. 잡을 때. 그 노란 누런 분홍 토끼 옷 아저씨 있거든. 그런 아저씨 잡을 때 쓰는 거야. 됐다. 진순아 나와봐. 진순아 나와봐. 먹지 말고. 야, 나와봐. 진순 나와봐. 야, 진순 나와봐 빨리. 쏜다. 분홍 토끼 옷. 좋지. 진순 나와봐. 나와봐 진순. 이거 9배율이다. 9배율. 9배율. 잘 나가네. 이번에는 저 뭐냐, 종이 비행기 혈액 춤추는 꼬부기인가 거북인가 개북인가 있거든. 그런 나쁜 아저씨 잡을 때, 배신 때리는 나쁜 아저씨 잡을 때 쓰는 거야. 잘 나가지? 이게 볼트 액션식, 아, 볼트 액션식 아닌가? 진수 나와봐. 나와봐. 맞는다. 나와봐 진순. 골프. 나쁜 꼬부기 아저씨 잡자. 꼬부기 아저씨. 비켜봐.
화력 좋지? 나와봐. 이제 멍멍이 너 밥그릇 맞춘다. 아씨. 야, 기능고장. 탄창 빼고 기능고장. 어딨냐? 탄창 빼고 노래세 후퇴 전지. 아씨, 안되네. 한 번 더. 오케이. 탄창 다시 결합. 탄창 다시 결합. 아이고, 어디 갔냐? 결합. 장전. 아이, 또 걸렸다. 오케이. 진수, 그 비비탄 먹으면 안 돼.